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진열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오늘은 다행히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오 도, 낮 기온은 영상 사 도까지 오르겠고요. 이후로도 기온이 계속 오르면서 이번 주 추위로 인한 불편은 없겠습니다. 다만 오늘 퇴근길에는 전국 곳곳에 비나 눈이 내립니다. 오후에 서울, 경기에서 비가 시작돼 밤까지 전국 곳곳에 비가 오겠는데요. 비의 양은 오 밀리미터 안팎이 되겠고 눈의 경우 중부와 경북에는 일에서 삼 센티미터가량이 예상됩니다. 특히 울릉도, 독도에는 내일까지 최고 칠 센티미터의 눈이 더 내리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서풍을 타고 중국에서 대기오염물질도 유입됩니다. 내리는 눈, 비의 양도 적다 보니 먼지가 잘 해소되지는 못하겠는데요. 오전까지는 양호한 대기 상태 보이다가 오후부터는 전국의 공기가 탁할 것으로 보입니다. 호흡기 관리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으면서 중부와 경북에는 약하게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는 나절 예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점차 흐려져 오후부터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사 도, 대전 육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울릉도, 독도에는 내일까지 눈이나 비가 오겠고 그 밖의 동해안에는 구름만 많겠습니다. 남부지방 점차 흐려지겠고 대구, 경북 지역에는 늦은 오후에서 밤 사이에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동해와 서해상으로는 비나 눈 소식이 있고요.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삼 미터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큰 추위 없이 화창한 날이 많겠고요. 목요일에는 중부지방에 한 차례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